아, 아, 이번 상대 럼블입니다. 럼블이고, 럼블 상대로 룬을 난입을 들었는데, 난입이라는 룬 자체가 럼블 상대로 괜찮거든요. 그리고 브루네는 뼈방패를 들어줌으로써 네, 라인 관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려고, 도와주는 용도로 뼈방패를 들었고요. 네, 상대가 난입을 들고 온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룬을 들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난입 들고 오면 다 벗거든요. 럼블이 난입 들고 오면. 그래서 만난입을 들고 제이스 상대하듯이 하는 게 포인트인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다행히 난입을 안 들었네요.
되었습니다.
라인전 단계에서는 그냥 무삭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뼈방패랑 난입을 이용해서 라인 관리를 철저하게 해줄 겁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얘 상대로는 프리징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초기화가 된 다음에 됐지? 럼블이 일 렙 때는 별로 약해가지고 저렇게 들어와도 뭐 별 소용 없고요. 일 렙까지는 이제 나가셔도 됩니다. 이 렙부터 빼주시면 돼요. 와, 세다잉. 이 레벨. 이거 무조건 다이브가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가지고 탈리아 와드 방지용, 다이브 방지용 와드 박아주시고요. 맵을 계속 보셔야 됩니다. 빅 웨이브 쌓이면 무조건 다이브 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해야 됩니다. 경험치 좀 버리셔도 돼요. 탈리아가 올 수 있거든요. 탈리아가 오면 그냥 뺄 겁니다. 못 버텨요 이거. 절대 못, 버-, 못 버팁니다. 빼가지고 정글 턴 빼주는 게 더 좋아요.
이런 구도에서 이제 탈진이 없으면 다이브 당합니다. 예, 그래서 탈진 들어준 거고요. 여기서부터 뼈방패가 없으니까 지금은 맞지 말고요. 다음 웨이브랑 같이 뼈, 뼈방패가 생기면 맞겠습니다. 얘도 이제 라인을 당기려고 Q를 안 쓰는 모습인데 이렇게 난입으로 빠져주시고. 와, 좀 위험했다. 물약 다 빨게요. 그브가 이제 위쪽에 시야를 잡고 있으니까 와드는 박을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한 고비 넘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대기할 수 있, 있을 확률도 높은데 어차피 궁을 어, 안 찍어가지고, 예. 그냥 밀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갔다고 생각을 하고. 킬각이 안 나오거든요. 궁을 안 찍어, 육 렙이 안 돼가지고. 어, 이런 거 프리징 하는데, 어, 이거는 탈리아가 이쪽에 보였으니까 한번 맞아볼게요. 다시 당겨볼게요, 라인을. 이건 궁 키지 말고요. 얘도 궁 되니까. 집을 가겠습니다, 이제. 프리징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집 가야 돼요. 신속의 신발 사주고, 렌즈 바꿔주고. 지금 턴에 이제 탈리아가 위쪽 동선 돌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레이브즈랑 같이 시야를 풀어주면서 올라갈 겁니다.
나이스. 럼블 이제 라인을 밀죠. 네, 이러면 받아 먹으면 됩니다. 같이 가가지고. 랩차 좀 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시간 지나면 나서스가 유리하기 때문에. 반반 같다는 전제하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럼블 킬각은 광해검이랑 신속신이 떴을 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프리징 해주고, 가능하면 이렇게 프리징 해주고요. 최대한 경험치 따라잡기 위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럼블이 집을 갔거든요. 로밍 턴이 아니에요. 네. 어, 이거 좀 조심해야 된다. 저거는 어떻게 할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에반데? 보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사고가 나면 안 되는데. 이러면 내가 빨리 솔로 킬을 따줘야 되는데. 전령 치는 것 같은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럼블 망했죠? 네. 이렇게 죽지만 않으면 킬, 그, 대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나옵니다. 죽지만 않으면. 예. 럼블이 이 킬을 먹어가지고 제가 킬을 좀 따줘야 되거든요. 빠르게 이제 광해검 뽑고 이렇게 한번 딜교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턴에 한번 킬각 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한번 따는 순간 나서스가 유리합니다. 다음 템 트포 갈게요. 와우. 이거는 미드 한번 들렸다 가겠습니다. 럼블이 미드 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뒤만 봐주고, 아니면 용탐이라 가지고 럼블이 아예 용까지 올 수도 있어가지고 뒤만 딱 봐주고 가겠습니다. 저기 있네. 럼블 확인됐으니까 같이 올라가 봐주겠습니다. 아, 이거는 내가 이거 라인을 버리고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내가 봐주는 게 맞. 좋아요. 네, 이거 오파밍 하고 싶긴 한데 탈진이 없어가지고 좀 애, 에반긴 한데 오, 오파밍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일단 하지 말자. 어, 탈리아 있다, 탈리아 있다. 이게 좀 애, 애매했습니다. 원래 오파밍 하는 각이 맞는데 어, 한번 해볼까? 어, 노플. 이거는 크산테가 bottom 밀고 하니까
학살 중입니다.
조심해라. 계속 저도 top을 압박해줄게요.
팀한테 약간 민폐가 끼칠 수 있습니다. 나서스 하시면. 저는 이제 원챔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최소, 최대한 민폐 안 끼치게끔 하고 있어요. 네. 내가 할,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최선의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나니 럼블은 좀 빡세니까 굳이 나서스 픽을 하지 말라, 이, 이 뜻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그때 고맙다. 한 번 더 해도 되거든? 없고, 음, 적당히 사이드 정리해주면서 한타 플레이 하는 식으로. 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럼블 생 위치를 좀 봐줬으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바론 되나? 이거는 가골 갈게요. 예. 오케이. 바론 먹었나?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나이스.
마무리.
자야한테 계속 세약이랑 탈진 넣어줬습니다. 한데 진짜 사기긴 하다 근데.